안녕하세요. 한류문화뉴스 K-WAVE입니다. 반갑습니다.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오스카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데요. 이미 제작비의 열일곱 배 넘게 벌어들였는데 북미 지역에서는 역대 외국어 영화 흥행 사 위에 올라서는 등 흥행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흥행 역주행을 하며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고 하네요. 이를 포함해 따끈따끈한 한류 소식 이주의 핫이슈에서 만나보시죠.
아들아, 네가 자랑스럽다.
봉준호 감독 영화 기생충이 흥행 돌풍을 일으키며 일본 박스오피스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기생충은 지난 십오 일과 십육 일 이틀 동안 일본 내 이백칠십육 개 상영관에서 삼억 칠천만 엔, 우리 돈으로 약 사십억 원의 매출을 올려 흥행 정상을 차지했는데요. 한국 영화가 일본에서 박스오피스 정상에 오르기는 이천오 년 내 머릿속의 지우개 이후 십오 년 만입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칠일 선보인 기생충은 개봉 초기 흥행 오 위를 기록했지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 등 사관왕을 휩쓴 뒤 천구백십칠과 일본 영화들을 제치고 결국 일 위에 올랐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 신보의 국내외 선주문량이 방탄소년단 앨범 사상 최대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정규 사 집 선주문량이 지난 십칠 일 기준 사백이만 장을 넘어섰는데요. 방탄소년단 정규 사 집은 지난달 구 일 예약 판매가 시작된 뒤 일주일 만에 선주문량 삼백사십이만 장을 돌파하며 이미 방탄소년단 앨범으로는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십일 일 앨범 발매 후에는 미국 인기 프로그램에 잇따라 출연하며 팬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bts 프로듀서 피독이 십팔 일 열린 제육 회 저작권 대상 시상식에서 이 년 연속 작사, 작곡 분야 대상을 받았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데뷔 때부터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었던 피독은 지난해 작은 것들을 위한 시를 비롯해 bts의 Map of the Soul, 페르소나 앨범 작사, 작곡에 참여했습니다. 편곡 분야에서는 볼빨간 사춘기 프로듀서이자 바닐라 어쿠스틱으로 활동 중인 싱어송라이터 바닐라맨이 삼 년 연속 대상을 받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컴백한 걸그룹 아이즈원이 새 앨범 발매 하루 만에 역대 걸그룹 발매 첫 주 판매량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소속사 오프더레코드에 따르면 아이즈원 정규 일 집 블룸 아이즈의 일 일차 총 판매량은 약 십팔만 사천 장으로 집계됐는데요. 이는 트와이스가 지난해 구월 미니 팔 집으로 세운 걸그룹 앨범 초동 판매량 일 위 기록을 하루 만에 넘어선 것입니다. 아이즈원은 이번 기록으로 프로듀스 사십팔 투표 조작 논란에도 건재한 팬덤을 과시했습니다. 그룹 더 보이즈와 펜타곤이 아이돌 그룹의 이월 컴백 대전에 합류했습니다. 두 그룹 모두 한층 성숙해진 모습으로 돌아왔는데요. 각각 첫 번째 정규 앨범을 내고 쇼케이스를 통해 컴백을 알렸습니다. 지금부터 그 현장으로 안내해드립니다.
첫 정규 앨범으로 나왔는데요. 그만큼 저희가 더욱더 심혈을 기울이고 또 많은 노력을 담고 또 많은 분들께서도 같이 이렇게 노력을 해주셔서 나온 앨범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어, 그 점에 대해서 좀 집중해 주시고, 그리고 아홉 곡으로 이제 트랙들이 이렇게 완성이 돼 있는데 한 곡 한 곡 전부 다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이번에 정규 앨범 Reveal로 컴백했는데 어, Reveal은 저희가 이제 숨겨두었던 본 모습을 약간 드러낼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또 팬분들께서도 굉장히 좋아해 주실 거라 믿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열심히 한번 활동해 볼 생각입니다.
네.
타이틀곡 Reveal은 굉장히 어, 애절하면서도 강렬한 사운드와 그리고 중독적인 멜로디가 매력적인 곡이고요. 그리고 해가 뜨는 낮에는 자신의 마음을 숨겨서 멀리서 지켜보다가 이제 달빛이 비치는 밤이 오면 나의 마음을 드러낼 테니 너도 내 모습을 한번 봐달라는 소년의 마음을 늑대에 빗대어 표현한 곡인 것 같습니다.
어, Salty는 네, 저희의 소년미를 잘 표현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곡, 어, 안무, 가사까지 되게 유니크한 곡이어서 네, 저희 더보이즈를 잘 표현하는 것 같고요.
저희 더보이즈가 데뷔 이후에 정말 큰 변신을 했거든요. 정말 그동안 보여드리지 못한 다양한 스타일, 그리고 저희의 성장, 그리고 가능성들을 아낌없이 드러낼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래 옳지 들었다 놨다 고운 너의 눈빛 그렇다타타 이미 날 캐치 불듯 말듯 베이비 날 흔드는 몸짓.
저희 펜타곤에게 있어서 유니버스, 즉 우주라는 거는 어, 펜타곤과 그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저희 펜타곤의 앨범 색깔이 어, 우주적인 모습 그리고 우주의 세계관을 가져오는 어, 그런 앨범이 되었고요. 많은 전문가 전문가분들이랑 그리고 저희 회사 직원분들 그리고 저희 멤버들이 좋은 의견들을 취합해서 가장 좋은 아이디어들로 이렇게 모아서 만들어낸 최고의 앨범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아.
전체적으로 우주 안에서 또 다른 또 여덟 명의 펜타곤이 만나서 다른 세상을 펼쳐나간다라는 내용이고요.
네.
닥터 베베라는 타이틀곡에 맞춰서 그 안에 또 세부적인 어떤 스토리들과 또 저희가 표현하고 싶은 내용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우주라는 공간에서 저희가 이제 여덟 명의 멤버가 만나서 블랙홀이라는 새로운 공간이 이제 탄생이 되는 거죠.
네. 네.
정규 일 집 앨범을 통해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나간다라는 뜻을 담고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이제 첫 번째 정규 앨범이자 첫 번째 시작이라고, 새로운 시작이라고 또 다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유니버스.
닥터 베베라는 곡은 어, 제목만 보시면 혹시 뭐 귀여, 귀엽다 혹은 어떤 컨셉일지 상상하기가 조금 쉽지 않다라는 어, 많은 분들의 말씀을 들었었는데 어, 힙합을 기반으로 한 일렉트로닉 장르의 댄스곡이고요. 또 전체적인 이제 가사의 메인 테마는 사랑하고 떨어지고 다쳐서 미쳐가는 그런 사랑의 아픔에 대해서, 그리고 이것이 항상 반복이 된다라는 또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사랑의 굴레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네. 네.
어, 닥터 베베라는 뜻은 이제 그 굴레 안에서 나를 치료해줄 사람은 유일한 너 베베, 어, 밖에 나를 구해줄 수 없다라는 그런 어, 누군가의 울부짖음에 대한 노래입니다.
아, 베베.
구해줘 baby.
I'm still and I'm here. 다시 널 놓치지 않을래. 계속 네가 나를 밀어내도 혹시 나의 You got me feeling like a psycho, psycho. 우리 보고 말해 자꾸 자꾸 다시 안 볼 듯 싸우다가도 붙어 다니니 말야 이해가 안 간대.
같은 별을 우린 함께 바라봐요. 서로의 밤 하늘 아래.
지내 저 배무체는 뭘까? 메테오 거대 메테오 난 내게 처박힌 meteor야. 별빛이 내려오지 마구 내려오지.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됐어, 어머니.
지금 진짜로 이상한 게 뭔 것 같아?
죽은 자들의 공간. 귀는 귀가 있을 곳에 신은 신이 곳에 풀게 될지어다.
Ambition, and they've got talent as well as just beauty. And I'm so sick of people saying that love is just all a woman is fit for. I'm so sick of it.
국민들이 똑똑해지면 저 같은 사람은 아주 골아파지게 마련이니까요. 솔직한 게 죄입니까, 여러분?
지난해 한국 영화는 다섯 편의 천만 영화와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 수상작까지 배출했지만 수출은 오히려 뒷걸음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년에 비해 팔 점 구 퍼센트 감소했는데요. 한국 영화의 수출 편수도 부쩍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기생충의 수상 때문에 겉으로만 화려해 보이지 않도록 한국 영화가 내실을 다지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주 K-WAVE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Feeling like a psycho, psycho. 우리 보고 말해 자꾸 자꾸 다시 안 볼 듯 싸우다가도 붙어 다니니 말야 이해가 안 간대.
지도 않게 맞아 psycho psycho 서로 좋아 죽는 바보 바보 너 없인 어지럽고 슬퍼져 기운도 막 없어요. 둘이 잘 만났대. Hey, now you okay? Hey trouble 경고.